안녕하세요. 오늘은 밤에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. 진짜 너무 기대돼!
스타파라 영화를 보러 갈 건데 그 영화 포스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우정 티켓 하나랑 아이엠스타 카드 하나 가져가려고 합니다. 아, 우정 티켓이 아니라 코디 티켓을 가져갈게 할 건데 가로마다 가로마 맞나? 가로마 아니잖아. 가루루. 오늘 오후 아홉 시에 영화를 보러 간단 말이죠. 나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말이야. 이렇게 있단 말이죠. 오늘 뭘 챙길까? 사실 뭘 챙겨도 상관이 없어. 왜냐면 하늘이니까. 아, 이게 이거를 담아요. 제가 좋아하는 티켓이란 말이죠. 이것도 하나 장만을 했어요. 이것도 가져갈 생각입니다. 자, 그럼 여기다가 넣어서 가져가야겠죠? 사실 제가 가져갈 게 좀 많은데요. 이렇게 원래 사실 개봉 당일에는 볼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보고 싶은 거 있죠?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동생이랑 갈 건데 동생은 프리파라에 대해서만 알고 아이카츠에 대해서 하나도 모른단 말이지. 알아도 라임이밖에 몰라. 그래서 걔 조용히. 아, 너무 기대된다. 그리고 이 웨하스라라도 챙겨갈 생각입니다.
내일 학교 가야 해서 미리 씻었어요. 영화가 열한 시에 끝나서 집 오면 삼십 분일 듯. 그래서 미리 씻고 나중에 잘 때 저지만 벗고 바지 갈아입고 잘라고요.
야구?
어.
뭔데?
야구 얘 중국에서 뛰던 애인데.
에?
근데 외국인이야.
여러분, 저희 지금 롯데백화점, 롯데백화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왜냐면 롯데백화점 안에 시네마가 있어요.
저희 저번에 옷 사러 왔어.
오, 뭐야? 야, 백화점 안에 못 들어가네. 당기래. 어, 깜짝이야. 나도, 나도, 나도. 아, 뭐야? 아니, 누를 거면 확실히 몇 층인데? 아, 삼 층, 삼 층. 삼 층, 삼 층. 언니, 나 뭐. 어, 아이고, 잠깐만. 어, 나 여기 와봤는데? 아?
나 매장 구매하고 올게.
아, 너무 싫어.
어, 내가 봤을 때 이거 라라다. 어, 히나. 얘가 누구냐면 어, 아이엠스타에서 되게 선배 같은 뭔 말할? 살짝 미래랑 어? 얘네 둘이 세트인 느낌이거든? 티켓도 프리 티켓도 얘네 둘이 같이 묶어 팔아. 자, 가방에 좀 넣어줘.
오늘 나는 우리 별의 오랜 식량.
이런 쇼핑 정성 카드 진짜 좋은 농특산물 의성장날로 초대합니다.
저 안 뺏겼어, 일부러.
여러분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요. 이 눈물이 존나게 나고요. 눈물만 납니다. 이, 이 말밖에 할 수 없어. 일 층. 저 사실 아이엠스타 노래 아는 거 Start Dash Sensation 이거 하나밖에 없었단 말이죠. 근데 그거 들을 때 첫 곡으로 울고 Make It 할 때도 살짝 눈물 나고 Realize 할 때도 눈물 나고 마지막에 그 신곡 나올 때도 눈물 나고 그리고
나가야 된다고. 아까 푸시 미세요. 눈물 포인트? 자기도 울었으면서 눈물 포인트 모르는 척 한다니.
아니라니까. 너도 충분히 야, 앞 사람도 울었어. 다 울었어. 내가 봤을 때 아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야. 아무튼 마지막 곡 듣고 눈물 흘리고 그 중간에 뭐지? 럭키 트레인 완전 띵곡 인정?
인정. 그건 살짝 인정.
그 어 노노 리사 어 그니까 그니까 그거 나 플리에 넣는다.
아, 좀 좋더라 노래.
아빠 와서 빨리 달려가는 척.
마지막 장면 조금 슬펐다. 그레이 너무 내 취향. 아, 나 진짜 그레이 너무 좋아.
말도.